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공투자연구소 최프로입니다. 오늘 월요일장의 두산에너빌리티가 장 초반 프리마켓에서 2.8% 상승한 83,200원 터치 이후에 현재 1%대 상승한 81,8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먼저 오늘 조선 섹터 쪽으로 굉장히 강한 수급 몰리면서 반도체 섹터와 함께 현재 시장 주도주로 등극하면서 오늘 코스피 지수 4,000포인트 돌파를 주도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번 APEC 한미 정상회담에서 한미 원전 협력 이 마누가 프로젝트 제안 검토하면서 무역협상 조선 마스가에 이어서 제2의 협력 카드로 이 마누가 프로젝트가 새롭게 부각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래서 이번에 APEC CEO 서밋에서 글로벌 원자력 기업들이 집결해서 SMR 상용화를 앞두고 사업 참여 확대할 좋은 기회가 될 전망이기 때문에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시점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많은 분들 보시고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면서 먼저 오늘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실시간 수급 현황 잠깐 체크해 드리면은 현재 외인이 389억 정도 매도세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고, 기관이 82억 정도 매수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투자재벌 매매 동향으로 보면은 외인 같은 경우가 지금 8거래일 연속 매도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고, 최근 들어 기관도 6거래일 연속 매도 흐름 키우다가 최근 2거래일 연속 매수세 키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10월달 들어서는 개인이 가장 큰 매수 흐름 키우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이 수급 현황 보시면은 다시 한번 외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2차 파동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고, 그동안 이 반도체 로봇으로 쏠렸던 외인 수급이 서서히 이 조선 방산 원전 쪽으로 분명히 다시금 들어오는 시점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구간 절대 매도하면 안 된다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 전환되면은 그때부터는 이 세력 수급이 굉장히 크게 들어올 걸로 보여지는 시점입니다. 네, 이어서 오늘 거래대금 상위 부분 잠깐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1위 삼성전자, 현재 10만 전자 돌파하면서 오늘 2.9%까지 상승한 모습이고, 2위가 SK하이닉스 오늘 4%대 상승하면서 새롭게 신고가 계속 작성해가면서 오늘 53만 1,000원까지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3위가 삼성중공업, 4위가 한화오션, 오늘 조선섹터 대장주로 해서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강한 흐름 보이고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6위로 랭크가 돼 있는데 최근 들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 크게 좀 밀리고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거래대금은 8,438억 정도 나오고 있는 상태고, 중요한 건 그겁니다. 최근 들어서 이 두산 에너빌리티랑 현대건설 해가지고 원전 섹터 다시 한번 크게 부각될 수 있는 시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구간 여러분 절대 쉽게 매도하시면 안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조만간 이 원전 섹터 강하게 반등 흐름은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이번에 에이펙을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강한 슈팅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시점은 있을 겁니다. 예, 이어서 최근 이슈 몇 가지 잠깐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한국, 미국의 원전 협력, 이 마누가 프로젝트 관련 제안을 검토할 예정이고요. 이번 무역 협상에 제2의 카드로 제시할 방향을 잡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산업부 장관이 미 에너지부 장관과 면담해서 에너지 협력 논의를 이루어진 상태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원전 10기 추가 건설 추진하는 부분, 그리고 미국이 중국과 러시아 견제 위해서 한국과 맞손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원전 마누가 프로젝트는 어떻게 보면은 이 마스가 프로젝트보다 현실성 있게 좀 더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어서 최근 이슈 하나만 더 체크해드리면은 AI 거물들 이번 APEC 경주에 총 집결하면서 한국이 AI 허브 부상에 SMR 혁신 가속이 기대가 된다는 내용인데, 이번에 웨스팅하우스 등 원자력 거물들도 참석하면서 AI 시대의 에너지 해법 모색하면서 SK그룹 같은 경우는 빌 게이츠 초기 투자 SMR 기업인 이 테라파워에 3,570억 투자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젠슨 황이나 샘 올트먼, 손정의 등 인공지능 거물들이 이달 말에 APEC 여기에 총 집결해가지고 회의를 하게 돼 있는데, 여기에서 분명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좀 더 수혜적인 부분 부각이 될 걸로 보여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에이펙을 기점으로 해서 굉장히 큰 수혜는 분명히 이루어질 거고, 이거와 더불어서 한 가지 또 알고 계셔야 되는 거는 이 미국의 이 빅테크 기업들이 이번에 가스터빈 관련해서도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와 두기 공급 계약 체결한 부분, 이 부분도 알고 계시면 되시고, 지금 SMR 부분에서는 이 뉴스케일 파워의 모듈 12기 조립 수주 들어간 부분도 여러분 체크해 놓으시면 되시고, 지금 대형 원전 부문에서는 체코 원전과 웨스팅하우스의 불가리아 원전 기자재 수주가 임박한 것으로 관측이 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전력 공급 부족이 심화되면서 AI 데이터 센터 분야에서 추가 수주가 기대되는 점은 장기 실적 가시화 확보에 분명히 앞으로 이 valuation 상승세를 분명히 이끌어 갈 걸로 보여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두산에너빌리티 어쨌든 지금 현재 구간 여전히 상승 모멘텀은 굉장히 강하다는 거 알고 체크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지난 7월부터 해서 7, 8, 9, 3개월 동안 이어진 이 박스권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조정 흐름이 나오면서 여러분들 지금 현재 굉장히 좀 답답한 마음 충분히 이해됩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실제적인 본격적인 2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되시고, 그 트리거 역할을 이번 APEC 정상회의에서 분명히 역할을 할 거고, 그래서 여러분 현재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난 7월, 8월, 9월 이 박스권 구간에 있을 때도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 주신 게 과연 두산에너빌리티는 언제 2차 파동이 나오냐 이런 부분 가장 많이 문의 주셨는데, 그런 부분 관련해서 이번에 핵심 내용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만 보셔도 두산에너빌리티 절대 지금 구간 걱정할 구간 아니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시는 거고, 이 핵심 자료에는 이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굉장히 큰 분량의 앞으로의 일정이나 전망, 그리고 중간중간 타점적인 부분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대응 전략까지 하나하나 체크해서 최신 업데이트 해가지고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 드리는 만큼 이번 기회에 꼭 활용하셔가지고 요거 신청하셔서 이 부분만 알고 계셔도 조정받는 구간에서 절대 심리적으로 불안하지 않게끔 앞으로의 굉장히 큰 일정이 남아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라고 이렇게 준비한 거니까요. 요거 무료 자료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이 유튜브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고 제목 아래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예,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해 주시면은 바로 아래쪽에 설명란이 보이면서 이렇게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파란색 링크가 보일 겁니다. 예, 보이시죠? 이 파란색 링크 한번 클릭해 보시면은 터치해 주시면 바로 옆에 보이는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양식이 뜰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보일 거예요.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예, 보이시죠? 그러면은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요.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시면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린 핵심 전략 관련해 가지고 무료로 자료 공유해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숫자만 010 정확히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시는 겁니다.
예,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두산에너빌리티 두 글자 두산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문의사항으로는 혹시 현재 궁금하거나 물려있는 종목이 있으면은 여기에 추가로 남겨주시면 되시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작성하는데 10초면 충분하니까 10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잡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 혜택 두 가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종가 베팅 단타 종목, 요건 뭐냐면은 말 그대로 정규장 종가 부근 3시에서 3시 20분 정도의 보통 종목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날 오전 9시에서 10시경에 매도 사인 드리면서 평균 5에서 10% 정도 수익권에서 안전하게 단타로 수익 실현해드리는 건데, 최근에 코스피 연일 강세장 보이다 보니까 굉장히 안정적으로 10% 이상 수익 내드린 종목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문자로 넣어 드릴 거니까 들어오셔서 바로 매수 매도 안 하셔도 됩니다. 충분히 보시고 믿음 가시면은 그때 매수 매도 하시면 되는 거고, 정확한 타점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다 알려드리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더 갈 것 같더라도 욕심내시면은 절대 안전하게 계좌 사이즈 못 키우니까 욕심내지 마시고 정확히 매도 타점에 매도해 주시면 되는 거고, 가장 중요한 건 대응 전략이나 이 기법 자료 관련해서도 여러분께 도움 드리니까 이런 부분만 제대로 배워 놓으셔도 나중에 혼자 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당일 요거 종가 베팅은 당일 주도 섹터 급등 종목 중에 다음날 오전까지 시세가 이어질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 시간 정해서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체크 부탁드리고, 바쁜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빠르게 시간 맞춰서 대응하기 어렵다 보니까 세 번째 섹터별 주도주 종목 여기에 체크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섹터별 주도주 종목은 보유기간은 넉넉하게 2주에서 4주, 그러니까 한 달 안으로 안전하게 수익 실현해 드리는 거고, 목표 수익률은 평균 50에서 100%입니다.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가 최근에 주도 섹터, 이 로봇 관련 섹터들 굉장히 크게 수익 나다 보니까 최근에 로보스타나 로보티즈 그리고 클로봇이나 원익홀딩스로 안전하게 70% 이상 수익 내드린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이래서 가장 이 섹터별 주도주 종목을 선호하셨거든요.
그래서 시장 주도 섹터 후속주로 해서 도움 드리는 거고, 이미 오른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후속주로 해서 계속 주도 섹터는 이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도움 드리고, 이것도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소통방 입장하는 링크 문자로 넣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소통하면서 들어오시면은 가장 많이 도움 드리는 게 재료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요거 하나하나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도움 드리니까 이번에 텔레그램 소통방 통해 가지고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 드리면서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도 끝까지 끌고 가면서 수익 실현할 수 있게 도움 드리는 거니까 이번 기회 꼭 잡으셔서 안전하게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두산 에너빌리티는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 원전, 그리고 소형 모듈 원전 SMR, 그리고 가스터빈, 그리고 해상 풍력까지 지금 에너지 관련해서 굉장히 큰 앞으로의 재료적인 부분 순환매되면서 계속 주가에 반영은 될 거고, 지금 가장 먼저 SMR이나 이 가스터빈 관련해서 미국발 수주가 이어지는 상승 흐름은 분명히 이어질 거고, 지금 국내 같은 경우 해상풍력 관련해서도 계속적인 주가의 호재는 작용할 겁니다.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글로벌 에너지 정책과 함께 앞으로 이 원전 관련해서는 계속적인 AI 데이터 센터 붐으로 인해서 수요는 계속 일어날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 공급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큰 수혜는 이루어질 거고, 앞으로 이로 인해서 수주 모멘텀은 더 극대화가 될 겁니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원전의 파운드리적 역할을 할 수 있는 이 기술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앞으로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큰 수혜가 이어질 거로 보여지는 시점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미 증권가에서 목표가 대부분 10만 원 제시하는데 지금 이 정도의 capa와 이 정도의 기술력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정책과 맞물리면은 아무리 못해도 15만 원 이상 충분히 안정적으로 우상향 할 수 있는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앞으로 두산 에너빌리티는 국내 원전뿐만 아니라 글로벌 원전의 핵심 치트키가 될 부분 알고 계시면서 든든하게 홀딩하면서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구독자 무료 혜택 링크 통해서 신청하셔가지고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저의 저의 노하우라든지 이런 부분 저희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다 풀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주식은 개인 감정으로 해서 절대 큰 수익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여러분들 분석해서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잘 활용하셔서 안정적으로 저와 동행하면서 계좌 사이즈 키워갈 수 있게 진심으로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